라디오 운동 주치의. 매주 목요일 젊고 건강하게 사는 방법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운동 주치의 시간 함께 할 텐데요. 오늘도 재활의학과 전문의 김유수 원장님과 함께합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떤 주제로 이야기해 볼까요?
네, 제가 신문을 보니까요. 우리나라가 OECD 국가 중에서 노령화 속도가 가장 빠르다고 합니다.
네.
65세 이상 인구의 비중이 2025년에는 20%를 넘어서서 초고령 사회가 된다고 하는데요.
<gasps> 오. 예.
이 노인들한테 제일 문제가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골다공증입니다. 네, 골다공증은 운동으로 어느 정도 예방이 가능하기 때문에 오늘은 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골다공증이 심한 경우에 바닷가 모래사장을 걷다가 골절이 되는 경우도 있고 집에서 아이와 살짝 부딪혔는데 골절이 됐다 이런 사례들도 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골다공증이라는 이름의 유래를 좀 보면요.
예.
뼈가 이렇게 치밀하게 가득 차 있어야 되는데 큰 구멍이 여러 개 이렇게 뚫려 있다고 해서 골, 그렇죠.
네.
뼈에 다공, 구멍이 많다.
네. 많다.
예, 그런 거죠. 그래서 골다공증이라는 이름이 붙었는데요.
예.
젊을 때 치밀하게 그 칼슘 같은 무기질이 차 있다가 이런 것들이 빠져나가면서 골 밀도가 감소하고 미세 구조에 이상이 생기는데요.
음.
이로 인해서 뼈가 약해져서 부러지기 쉬운 상태가 되는 대표적인 노인성 질환이 바로 골다공증이 되겠습니다.
네.
근데 이 골다공증이 부러지기 쉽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일 심각한 게 엉덩이 관절 골절이거든요.
아, 네.
네, 넘어지면서 엉덩이 관절이, 예, 골절이 생기는데 그렇게 되면 1년 이내에 10명 중 1명이 사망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예. <gasps> 네.
그리고 뭐 4명은 혼자 걷지 못할 정도로 상당히 큰 후유증을 남기는데요.
네.
우리 어릴 때 왜 꼬부랑 할머니, 예, <laughs> 예, 있죠.
맞아요.
네.
네.
꼬부랑 할머니가 바로 척추에 골다공증으로 인한 골절이 되면서 뼈가 주저앉아서 생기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골다공증 자체는 증상이 없고 부러져야 비로소 증상이 생기게 되겠습니다.
아.
네.
네.
그래서 검사해 보니까 아, 골다공증이네요. 이렇게 되거든요.
음.
따라서 50대 이후에는 꾸준히 골밀도를 체크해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 골밀도가 급격하게 낮아지기 시작하는 그런 시기가 있는 건가요?
네. 20, 30대의 골밀도가 가장 높습니다.
어.
그리고 그 이후에 조금씩 조금씩 감소하게 되는데요. 안타깝게도 여성의 경우에 폐경 첫 5년간 급속도로 골밀도가 낮아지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음. 예.
바로 여성 호르몬이 골 형성을 촉진하기 때문인데요.
30년 전까지만 해도 골다공증은 나이 들면 피할 수 없는 것으로 여겨졌습니다.
음. 네.
그런데 오늘날 많은 전문가들은 어릴 때부터 뼈를 튼튼하게 잘 관리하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다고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음. 네.
특히 여성 같은 경우에는 폐경 이전에 골질량을 많이 쌓아두면 둘수록 골량 소실의 결과가 덜 심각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여성 호르몬 같은 경우에 이 골 형성을 촉진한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골질량을 잘 쌓아두려면 그 운동이 중요할 것 같은데 운동을 하고 안 하고가 영향을 많이 미치나요?
네, 맞습니다. 운동을 하게 되면 뼈에 지속적으로 스트레스를 가하게 됩니다.
음. 네.
이런 상황에서는 뼈가 좀 더 딱딱해지는 게 유리하거든요. 네, 그렇죠.
그쵸.
이제 그런 상황에 우리 몸이 적응을 하는 건데요.
음.
이런 것을 이용해서 골 밀도를 높여서 뼈를 튼튼하게 하는 것입니다.
음. 그러면 골다공증을 예방하는데 아무 운동이나 한다고 또 도움이 되는 건 아닐 것 같은데 어떤 운동이 도움이 되나요?
네. 젊을 때 일단 운동을 많이 해놔야 되는 거는 뭐 틀림없는데요.
음.
체중을 지지하는 운동들, 즉 딛는 운동들이 우선적으로 권장됩니다.
예. 음.
뭐 걷기, 달리기 이런 운동이 있을 텐데요.
예.
이런 운동을 하면 힘이 가해지는 다리뿐만 아니라 다른 부위에서도 골밀도가 증가하게 되겠습니다.
음.
한 연구에 따르면요. 운동을 한 폐경기 여성은 운동을 하지 않는 사람보다 허리뼈의 골밀도가 높게 나왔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네.
이 운동을 또 야외에서 햇볕을 쬐면서 하는 게 좋은데요.
음.
바로 비타민 D 때문입니다.
그쵸. 음.
네, 그렇죠. 비타민 D는 칼슘과 인의 흡수를 도와서 뼈를 튼튼하게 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뭐 그 외에도 많은 역할을 하는데 요거는 제가 다음에 또 설명할 시간을 가지기로 하고요.
예.
그 외에도 이제 근육 운동이 중요합니다.
음.
네, 근육 운동은 뼈의 구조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뿐만 아니라 근육을 증가시켜서 이렇게 넘어지는 위험을 감소시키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무릎에서도 설명드린 그런 문틀 잡고 스쿼트 같은 운동을 해주면 안전하게 근육을 발달시킬 수 있겠습니다.
음. 아. 네. 방금 말씀해 주신 운동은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는 운동이고요. 골다공증이 이미 있으신 분들은 운동법이 좀 다르지 않을까요?
네, 맞습니다. 골다공증이 있으신 분들은 뼈가 되게 약한 상태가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넘어져서 부러지는 게 제일 큰 문제거든요.
그쵸.
예, 제가 손상은 곧 노화다라고 이렇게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요.
음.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는 균형 잡기 운동을 추가하는 게 좋겠습니다.
음.
가볍게는 이제 체중 이동 연습을 하는 건데요.
양쪽 다리에 번갈아 가면서 체중을 실는다거나 아니면 이제 아까 말씀드린 스쿼트 말씀드렸는데요.
네.
이 스쿼트도 무게중심을 이동해야 되는 운동이므로 그 균형 잡기에 좀 유용한 운동입니다.
음. 예. 음.
그 외에도 제자리를 걷는다든가 그러면서 또 익숙해지면 옆으로 걷는다든가 뒤로 걷는다든가 이런 것들이 균형 잡기에 도움이 되겠고요.
음. 어. 어.
또 한쪽 다리로 균형을 잡는 그런 훈련을 하는 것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운동 강도나 뭐 운동 시간, 운동 횟수 이런 건 어느 정도가 적당할까요?
네. 한 번에 과도하게 하는 것보다는 자주 규칙적으로 운동하는 게 좋습니다.
음.
유산소 운동 같은 경우에는 주 2회에서 5회 정도 30분에서 60분 정도 한 번 할 때 말이죠. 그리고 강도는 너무 세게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약간 힘들다는 그런 느낌을 줄 정도로 운동을 해주시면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음. 이렇게 운동을 꾸준히 해 주면 골다공증 치료에도 도움이 되나요?
네, 물론입니다. 하지만 운동은 치료보다는 예방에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네.
만약 골다공증으로 진단을 받으셨다면요.
음.
운동만으로는 골밀도를 안전한 범위까지 올리기가 사실상 쉽지 않습니다.
예.
반드시 본인에게 적절한 약물 치료를 하면서 운동은 보조적으로 해주시는 게 도움이 되겠습니다.
음. 그런데 골다공증이 심할수록 그 외부의 작은 충격에도 골절이 생기기 쉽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운동할 때 주의할 점도 많을 것 같은데 어떤 점이 특히나 좀 주의사항인가요?
네. 넘어지면 안 됩니다.
음.
뼈가 정말 약한 상태이기 때문에 넘어지면 골절이 되거든요. 그러면은 이때까지 했던 노력들도 다 무위가 되고 기능들이 확 떨어지게 되는데요. 일단 실외 운동을 할 때는 가능하면은 평탄하고 익숙한 길을 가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그리고 계단을 만약 가셔야 된다고 하면 미끄럼 방지턱이 있는 계단을 이용하시는 게 좋고요.
음.
이게 미끄러지면서 항상 골절이 되기 때문에 일상생활에서도 욕실에서 미끄럼 방지 매트를 사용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해서 낙상을 예방하는 게 좋고요.
그쵸. 음.
야외 운동을 할 때는요, 가벼운 복장을 하시고 걷기 쉬운 신발을 쓰시는 게 좋습니다.
음.
때로는 이제 지팡이를 좀 이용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저도 사실 이제 추운 날 등산에 갔다가 얼음길에 미끄러져 가지고 네, <laughs> 지금 2주가 지났는데 아직도 손목이 아프거든요.
네. 아이고.
네, 2주가 지나서 이 정도 아플 정도면 뼈가 약간은 손상을 입었다고 봐야 되는데요.
네. 음.
골다공증 있으신 분들은 아예 그런 곳은 쳐다보지도 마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균형 잡기 운동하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항상 이렇게 벽 모서리 같은 데서 옆에서 얼른 잡을 수 있는 그런 곳을 두고 하시는 게 가장 안전하겠습니다.
예. 음.
제가 여러 번 강조 드리는 거지만 안전이 제일 중요하고 손상은 곧 이제 노화를 의미하는 거기 때문에 안전이 제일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음. 네.
오늘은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이 되는 운동법과 또 운동하실 때 주의하실 점까지 같이 살펴봤습니다. 라디오 운동주치 오늘도 재활의학과 전문의 김유수 원장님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한아침 이진입니다.